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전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은 나 홀로 사용하는 단독 전용 계곡물이 흐르는 전주택인데요. 이 물이 얼마나 깨끗하면 1급수에만 산다는 가재가 살고 있을 정도입니다. 청정지역에 위치한 전주택으로 계곡 옆쪽으로는 황토찜질방 별채가 있어서 물놀이 후 뜨끈뜨끈하게 몸을 지질 수 있습니다. 신나게 피서를 즐기면서 쌓인 피로를 푹 푸실 수 있고요. 많은 과실수가 심어진 넓은 텃밭 또한 갖추고 있어서 즐겁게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전용 계곡물, 텃밭, 황토방, 여기다 창고까지 모두 다 갖춘 명품 주택이라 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건 입지까지 좋다는 것입니다. 편의점 차량 2분, 대형마트, 은행, 보건진료소 등 차량 4분, 유치원, 초중학교, 도서관과 같은 학업시설, 마찬가지로 차량 4분 등 전원생활하시기 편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요. 양평의 핵심 대중교통시설인 전철역과 병원, 약국, 시장, 다이소 등 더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차량 15분 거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조량까지 좋아서 정말 뭐 하나 빠짐이 없는 근본 명품 주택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주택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왼쪽에 위치한 이 주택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주차는 입구 쪽뿐만 아니라 안쪽까지 총 3대나 넉넉하게 주차 가능합니다. 주택은 이 주차장보다 지대를 살짝 높여서 남동향을 바라보며 지어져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외관이고요. 조경수와 잔디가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토지에는 구석구석 과실수가 많이 심어져 있고요. 텃밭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 텃밭만도 면적이 꽤 되는데 이만한 텃밭이 토지에 총 3개나 됩니다. 그 모습은 조금 이따 같이 만나보시고요. 지금은 근본 주택의 가장 큰 장점, 매력을 만나보실 차례입니다.
이곳으로 가면 바로 본 주택만의 전용 계곡물이 나옵니다. 이 계곡물이 얼마나 깨끗하냐면 1급수에만 나온다는 가재가 나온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이 청정 계곡물을 오직 이 주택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철 발만 담궈도 더위가 싹 달아나겠죠? 주택 주변으로는 푸른 숲들이 많아 맑은 공기가 가득합니다. 녹색의 멋진 경치 또한 선사해주고요. 주택 앞쪽에는 잘 관리된 잔디 정원이 펼쳐져 있는데요. 주택 왼쪽 편으로는 건물이 한 채 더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텃밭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현 소유주분께서 수확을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는 넓은 데크가 있어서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야외 바베큐 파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는 조망과 풍경입니다. 비가 오는 날씨였어서 먹구름이 껴있는데요. 화창한 날에는 더욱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보입니다. 알록달록 단풍이 물드는 가을철에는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텃밭이 총 3개가 있다고 했죠? 이곳이 마지막 텃밭입니다. 농작물은 정말 원하시는 만큼 마음껏 기르실 수 있겠죠? 피크닉 테이블을 지나 이곳에 별채가 지어져 있습니다. 별채 옆으로는 미니 하우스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청정 계곡물이 이곳에도 흐르고 있습니다. 나홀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계곡의 구간이 굉장히 깁니다. 아름다운 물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데요. 특히 어린 자녀가 있다면 물장구를 치며 정말 즐겁게 놀 수 있겠죠? 어린아이들이 계곡물을 쉽게 드나들 수 있게 이렇게 낮은 계단도 설치를 해놓았습니다.
이곳이야말로 나만의 펜션이네요. 이제 별채 내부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별채 앞에도 평상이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의 문을 통해 안을 살펴보면 이곳 공간은 창고입니다. 각종 잡동사니들을 많이 보관하실 수 있고요. 저 앞에 보이는 문을 통해서 계곡으로 바로 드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샤시 안쪽이 바로 황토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한 찜질방입니다. 이곳에서 뜨끈하게 몸을 지지면 피로가 싹 풀리겠죠? 이제 주택 내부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폴딩 도어로 된 방충막이 있고요. 현관엔 중문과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천장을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문이 3개가 있고요. 왼쪽으로 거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와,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천장의 층고를 높여놔서 공간이 더욱 넓게 느껴지고 아트월까지 포함하여 전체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심신의 안정감을 주는 편백향이 실내에 가득합니다. 거실 샤시를 통해서는 잘 관리된 잔디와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제일 안쪽으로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을 감상하러 이동해 볼까요? 주방과 거실 사이에는 아일랜드 식탁 겸 보조 상판이 설치되어 있고요. 개골물과 별채로 바로 오고 갈 수 있는 샤시가 옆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블랙 색상의 상판이 설치된 싱크대장의 모습이고요. 주방 안쪽으로는 미닫이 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 안쪽엔 세탁기실 겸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꽤나 넓은 알파룸 공간이고요. 이제 중문 기준 오른쪽에 있던 문들 안쪽을 살펴보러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은 복도의 왼쪽에 있는데요. 이곳 문부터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엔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파티션으로 구분된 샤워 공간이 별도로 있고요. 그 다음 문 안쪽엔 방이 있습니다. 장이 놓여져 있고요. 맞은편에 이곳 문 안쪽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남동향 창을 통해서는 거실 창에서 보셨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이곳 방 안쪽에 문이 하나 더 보입니다. 이곳 안쪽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네요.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지분 포함 357.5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와 연면적 26평의 전원주택으로 구성된 매물입니다. ALC 블록 구조이고요. 방 2개, 욕실 2개로 구성된 주택입니다. 난방 방식은 LPG 보일러고요. 주차는 총 3대 넉넉히 가능합니다. 남동향 주택이고요. 2018년 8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입니다. 입주는 즉시 가능하시고 협의 가능하십니다. 가재가 살고 있을 만큼 1급수 수질을 자랑하는 계곡물을 나홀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황토방과 창고, 그리고 넓은 텃밭을 갖추고 있는, 그리고 위치마저 좋은 근본 명품 주택의 매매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